해외 음식 이 영상만 보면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채널이 나름대로 커지고 많은 분들께서 해외 음식에 관심을 가지시고 영상에서 제가 먹었던 음식을 그대로 드셔보시고 싶으시다는 분이 꽤 많으셨어요. 그런데 제 입맛에는 잘 맞고 맛있었는데 가서 드셔봤더니 입에 잘 맞지 않으면 제가 죄송해지잖아요. 그런 만큼 책임감도 느껴져서 가이드 영상을 찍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 위쪽 링크에 걸어놓은 라이브 영상에서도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 그리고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를 설명해 드렸습니다만 라이브 시간이 이제 2시간이잖아요. 긴 만큼 많이 보시진 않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실전 압축 가이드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인간은 기본적으로 단맛과 지방맛, 감칠맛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원시시대 때부터 칼로리가 높아서 생존에 도움이 되었거든요. 단맛은 설탕이 내죠. 지방맛은 기름이 냅니다. 두 개가 합쳐지면 뭐가 될까요? 디저트죠. 케이크나 과자 같은, 그래서 제가 먹었던 것들 중에서 케르반 레스토랑에서 먹었던 바클라바라든지 로쿰, 그리고 러시아 케이크 같은 것들은 완전 초보분한테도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해외 음식에 대해서 아주 약간의 흥미만 가지고 있어도 무척 즐겁게 먹을 수 있는 허들이 낮은 음식들이죠. 그리고 지방맛과 감칠맛이 합쳐지면 고기가 됩니다. 그래서 고기가 대놓고 보이는 누산타라쿠의 닭다리라든지 아니면 몽골 식당에서 먹었던 양갈비 같은 것들이 진입장벽이 낮은 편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인간은 쓴맛, 신맛, 매운맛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시인이라고 생각해 볼까요? 기본적으로 독을 가진 식물은 대부분 씁니다. 그리고 무언가 썩으면 쉰내나고 시큼한 맛이 나죠. 그리고 매운맛은 대놓고 먹지 말라고 위협을 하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입맛에는 쓴맛, 신맛, 매운맛이 나오면 질색을 하는 겁니다. 그런 이유로 해외 음식을 처음으로 접하시는 분들한테 신맛, 쓴맛, 매운맛이 들어간 요리는 그다지 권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발효 음식은 기본적으로 허들이 높죠. 그래서 제가 이전에 영상을 찍었던 에티오피아 닭도리탕 영상에서 댓글에 문의하시는 분들에게 치킨 스튜는 참 맛있지만 인제라라고 하는 빵은 허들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인제라 빵은 발효되면서 신맛이 나거든요. 이번에 업로드한 요르단 양고기밥도 초보분들에게는 좀 권하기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제 입맛에는 감칠맛 나게 혀에 쩍쩍 달라붙던 양전 요구르트 소스가 처음 입문하신 분들에게는 엄청난 신맛으로 다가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가 김치찌개처럼 한국의 매운맛 문법으로 신맛을 매운맛과 감칠맛, 단맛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요구르트의 신맛을 활용해서 양기름의 느끼함을 잡는 키포인트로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신맛이 돌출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페트라에 초보분이 가신다면 콩을 갈아서 레몬즙으로 새콤하게 맛을 낸 후무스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후무스는 고소한 지방맛에 병아리콩의 감칠맛이 들어간 데다 신맛조차도 레몬즙을 내서 훨씬 산뜻한 신맛이 들어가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해외 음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은 제 영상을 보시고 단맛, 지방맛, 감칠맛이 나는 것 같다면 굉장히 기분 좋게 시도해보시면 되겠고요. 쓴맛, 신맛, 매운맛이 나는 것처럼 보인다면 좀 더 마음을 넓게 가지시고 접근하시는 편이 좋을 겁니다. 물론 좋아요를 누르는 것은 굉장히 기분 좋게 시도할 수 있는 일이니 한 번만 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김치는 외국인에게 어떨까요? 발효식품이라 신맛이 나고 맵죠. 신맛과 매운맛 두 개가 걸립니다. 그래서 처음에 외국인들은 김치를 싫어했던 겁니다. 그런데 왜 지금은 좋아하는 외국인들이 꽤 있을까요? 여기서 맛은 경험이다라는 두 번째 주제가 나오는 겁니다. 외국인 입장에서 당연히 김치는 낯설죠. 그런데 오징어 게임이라든지 케이팝이라든지 아니면 한국 게임이라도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 한국 문화에 대해서 점점 호감을 가지게 됩니다. 특정 문화에 호감을 가지면 다소 불편했던 맛도 이색적인 체험으로 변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김치를 여러 번 접하면 이런 맛으로 먹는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해외 음식을 접하는 우리는 어떨까요? 맛을 옳고 그름으로 판단하시면 해외 음식을 맛있게 즐기기 힘들 거예요. 처음 먹는 음식에 대해서 맛있다 맛없다가 아니라 이런 맛이구나라는 느낌으로 접근하신다면 훨씬 음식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문화권의 맛에 익숙해지고 이해할수록 점점 더 맛있어질 겁니다. 맛있다라는 말의 의미는 뭘까요? 굉장히 폭넓습니다. 제육덮밥도 맛있고 케이크도 맛있죠. 그런데 맛있다라는 한마디는 제육덮밥이 주는 고기의 감칠맛이 주는 맛있음과 케이크에 들어간 설탕의 단맛이 주는 맛있다가 뭉뚱그려져 있죠. 내가 살면서 경험해왔던 여러 가지 맛들 중에서 좋은 기억에 속하는 쪽이 맛있다라는 말을 줄여서 맛있다라고 표현을 할 것일 겁니다. 그렇기에 해외 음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음식을 먹은 기억이 즐거울수록 좋은 겁니다. 절대 심리적 저항선을 무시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어디까지나 음식을 맛있게 먹고 즐거운 이색 체험을 하려는 거지 일종의 고행이나 수행을 하려는 게 아니잖아요. 이 정도면 맛있게 먹을 수 있지부터 시작하시는 편이 훨씬 즐거울 겁니다. 그리고 음식을 즐기는 마지막 방법, 스토리의 맛. 음식의 맛은 스토리의 맛이기도 합니다. 번데기를 예로 들어볼게요. 그냥 번데기만 놓고 보면 단순히 누에 번데기를 끓인 음식이라 저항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건 당연하죠. 그런데 역사적인 맥락으로 읽어봅시다. 서울대학교에 누에를 연구하던 잠사과가 있었을 정도로 한국은 옛날에 가난했고 부유해지기 위해서 산업화에 진심이었죠. 그래서 섬유업을 피나게 육성했고 그게 현대 한국의 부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렇다면 번데기는 단순한 벌레가 아니라 일종의 명예로운 흔적이었다라고 그렇게 스토리텔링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래? 그렇다면 한번 먹어볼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음식에 얽힌 역사와 기억들을 같이 먹는다면 훨씬 맛있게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스 요리 리뷰 멤버십으로 후원해주시는 주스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인도 과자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추천을 할지 안 할지 정답을 댓글에 달아주시는 분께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드릴 테니까 요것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